오늘은 망치 튜닝하는 거 알려드릴 건데 이게 답은 아니에요. 답은 아닌데 이거는 새로 산 망치 튜닝이 안 된 거고, 얘네 두 개는 지금 제가 그냥 빠져요. 손으로 빼니까 많이 빠졌죠. 이렇게 굉장히 위험하죠. 습기가 빠지면서 점점 수축을 합니다. 수축을 하니까 이게 헐렁헐렁해지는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쇠를 박는다고 해서 또 뭐가 좋아질까요? 그렇지 않죠. 그래서 쇠 대신에 이걸 빼고 이렇게 다른 나무를 박았어요. 여기는 이걸 쐐기라 그러는데 쐐기를 박으면 굉장히 튼튼해요. 꿈쩍도 안 합니다. 이 그라인더로 살살 갈아서 쓰기 좋게 만드는 방법. 이거는 근데 답이 아니고요. 개인적으로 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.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저 이거 캐나다에서 집 지을 때 그런 거 할 때 제가 썼던 방법이에요. 그거 하나 알려드리고, 옛날 어르신분들은 잘 아세요. 이렇게 치면은 관성의 법칙 때문에 얘가 더 안으로 깊이 박히면서 이 공간이 더 헐렁해져요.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거 빼면은 빠집니다. 그래서 빼면은 그냥 빠지죠. 이런 게 박혀 있는 거예요. 이런 쇠가 보이시죠? 이런 게 박혀 있어요. 이런 거는 처음 만들었을 때 그 당시에는 얘를 잘 잡아줬을 거예요. 근데 기후가 바뀌고 습도가 달라지면 무용지 이렇게 하면 그냥 빠집니다. 그냥 빠집니다. 자, 분해를 다 했어요. 이렇게 돼 있죠? 여기 세로로 이렇게 홈을 팔 거예요. 세로로 이렇게 홈을 파서 쇠가 아닌 이런 식으로 지금 홈 파왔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여기다가 이따가 나무를 꽂을 거예요. 그 전에 다시 탁탁 치면 박혔어요. 까지 딱 박히고 심지어 더 많이 박혀갖고 이렇게 나무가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 박을 쐐기 하나 만들어 올게요. 쐐기 나무로 만드는 거예요. 이것보다는 이 나무가 지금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나무보다는 좀 더 단단한 하드우드로 박아줘. 자, 쐐기 그냥 사선으로 자른 거예요. 이거는 멀바우 조각 있었는데 멀바우는 하드우드죠. 멀바우 조각 그냥 잘라놨어요. 이런 이 모양으로. 이게 쐐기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박아줄 겁니다. 이렇게. 여기다가 본드 발라볼게요. 본드 쐐기에다가 본드 좀 짜주고 여기 반대쪽도 본드 좀 짜주고 이렇게 좀 많이 넣었어요. 나무가 깨질 정도로 세게 박았습니다. 지금 띠톱으로 금방 잘라왔어요. 이렇게 지금 본드 닦아내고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본드 닦으면 아까 박힌 나무 가운데 색깔 다른 거 보이시죠? 자, 이게 쐐기가 제대로 박힌 모습입니다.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 부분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요. 평평하지도 않고. 근데 이 부분은 튜닝하는 사람들에 따라 달라요. 이 부분은 어떤 분은 완전 플랫하게 평평하게 하시는 분이 있고 살짝 볼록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이거는 스타일마다 다르고 자기 쓰는 건 갈아왔습니다. 그냥 연마기로 갈았어요. 보시면 이렇게 쐐기 박았고요. 높이 맞춰 잘랐고, 이렇게 해야지 그 습도의 차이에 따라서 목재가 수축 팽창하면서 이 망치 자루가 조금씩 수축하거나 팽창을 하더라도.